그럼 지금부터 재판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왕따들은 너무나 많습니다. 그들은 많은 선량한 학생들을 나쁜 학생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여기 예를 들어 한 왕따가 있습니다. 그는 집안 좋고 공부 잘한다고 잘난 척하다 왕따가 되었습니다. 그럼 누가 잘못을 했을까요? 왕따가 아님 우리가? 본 검사의 생각으로는 그 왕따 자신의 잘못이라 생각합니다. 자신이 잘난 체를 하지 않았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테니까요. 하지만 어른들은 이런 우리 입장은 생각도 하지 않고 항상 따돌리는 우리들을 나쁜 아이로 몰아넣습니다. 이에 본 검사는 왕따를 고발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피고에 대한 신문을 시작하겠습니다. 피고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피고는 제가 묻는 말에 사실대로 대답해야 합니다. 맹세합니까?
네.
피고는 자신이 왕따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그런 것도 말해야 해?
상관있으니까 대답해. 그리고 신성한 법정에서 반말하지 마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피고는 자신이 왜 왕따가 되었는지 알고 있습니까?
내가 공부만 하고 또 다른 아이들과 다르게 구니까.
그렇다면 왜 공부를 하는 겁니까?
대학에 가야 되니까.
그게 답니까?
응, 난 대학에 꼭 가야만 해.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증인 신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검사 측 증인 입장. 앞으로 증인으로 나와주신 분들은 이름과 나이를 꼭 말하세요.
피고는 15세.
증인은 피고를 잘 아십니까?
안다니까 지옥이야. 그 때문에 학교생활 망친 거 몰라? 아, 좀 공부하고 잘하려는 건데. 아, 선생님 부르셨어요?
야, 김은지, 네 복학한 지 며칠이나 됐다고 또 말썽이냐?
또 왜 그러시는데요?
네 어제 형미도 뺏은 거 사실이야?
누가 그래요? 저 빌린 거지 뺏은 거 아니라고요.
벌써 증인이 몇 명 나왔어. 이대로 발뺌할 거야?
형미가 그래요? 어제 돈 잃어버려서 자기 꾼 거라고요.
이게 나이 좀 먹고 힘 좀 세다고 지 맘대로구만. 네 부모가 그렇게 하라고 가르치든? 네 이따가 학생과로 와.
나 같은 애들은 어릴 때 돈도 못 받아요?
그래서 증인은 어떻게 되었죠?
전 아주 나쁜 아이가 되었죠. 학생과의 단골 요즘을 내고 부모님도 버린 자식 취급한다고요.
밑에 튀어나왔던 가다가
되는 대로 4만 원만 남았어요.
변호인 반대 신문하십시오.
고면 옆쪽에. 뭔 소리야?
증인의 말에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선생님이 알게 된 것이 형미가 말해서라는 증거가 있나요?
어?
그럼 다른 사람이 신고했을 수도 있겠군요. 재판장님, 제 생각엔 확실치도 않은 섞풀이 판단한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이 피고가 증인에게 돈 꿔주는 장면을 돈을 뺏는다고 생각하고 고발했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선 있잖아, 선.
이상입니다.
그거 말고 그 앞에 저기.
그렇다면 다음 증인 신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다음 증인 나와주세요.
나이 16세 김재원. 증인 따순이 아닙니까? 알다 말아요. 걔 때문에 제 꿈은 포기해냈으니까요. 전 학업 성적은 바닥이지만 제 섹시한 몸매와 외모에 자신이 있거든요. 제 꿈은 모델이에요.
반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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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동. 법정에서 저러고 있네 이제. 법정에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엄마, 저는 모델이 되고 싶어요.
싫어, 너는 대학에 가야만 해.
패션 모델이 꼭 대학에 가란 법은 없잖아요.
엄마 대학에 안 가면 엄마 아빠가 창피해 살겠니?
엄마 아빠 체면이 중요해?
쓸데없는 소리 치고 공부나 해. 옆집 장미 봐라. 공부밖에 모르잖아.
저는 그렇게 살기 싫어요.
와. 옆집에 봐라. 우리 옆집에 나랑 똑같은 처지라.
다른 애들 다른 애들 대학 간다 대학 가고 내 인생은 없는 거예요? 전 그렇게 살기 싫어요. 그래서 증인의 꿈은 어떻게 되었죠? 포기한 지 오래예요. 꿈도 꿀 수 없고 공부도 못하고 이제 되는 대로 사는 일만 남았어요. 이상입니다.
변호인 반대 신문하겠습니다. 따순이가 찾아와서 증인더러 모델이 되지 말라고 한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증인의 꿈을 포기하고 공부만 강요한 사람은 누구죠?
그래도
바로 증인의 부모님이죠. 따순이 때문이 아니라 따순이 부모님에게 지기 싫은 부모님의 자존심. 그것 때문에 증인의 꿈이 좌절된 것은 아닌가요?
그래도 따순이가 저희 옆집으로 이사 온 후부터 엄마의 잔소리가 심해졌다고요.
이상입니다. 진짜.
다음 증인은 이번에 좀 제대로 된 증인이길 바랍니다.
김진 15살. 전영미 때문에 제가 꿈꾸던 기회를 놓쳤습니다.
기회라면 무슨 기회를 말하는 거죠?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요.
차리고 있잖아. 있다고요?
박수 주세요.
제니 형 같은데?
뭐야, 무슨 일이야?
아, 어떡해, 미치겠네 진짜.
아, 그냥 빨리 춤이나 춰.
그게 아니라 진아, 취소됐단 말이야.
뭐가 취소돼?
댄스 경연대회 취소됐다고.
뭐? 야, 꺼봐.
아, 뭐야. 왜?
아, 누가 댄스 경연대 반대했나 봐. 그 시간에 강습 퀴즈를 하겠대.
아, 열받아. 물증은 없지만 심증 가는 애가 있어.
뭔데?
강영미. 학생회 간부고 쌤이라면 걔는 끄떡하지 않니? 어제도 댄스 경연대회 유치하다가 씹었잖아.
아, 짜증나. 그 기집애 어떻게 혼내주냐?
짜샤. 여러분, 이 아이들이 불쌍하지도 않습니까? 한 아이의 무지식한 생각이 많은 학생들의 꿈을 빼앗은 결과가 된 것입니다.
증인, 피고가 그랬다는 게 확실한가요?
네? 아, 아니 그냥.
확실해요?
아, 그냥 my feel!
확실한 게 아니군요. 이상입니다.
일단 있습니다.
변호사, 변호인 최후 변호해주세요.
존경하는 재판장님.
와, 무슨
본 변호인단이 생각하기에 증인들 모두 증거 없는 주장을 하고 있기에 피고는 아무런 잘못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재판장은 이러한 점을 신중히 생각하시고 판결을 내리시길 부탁드립니다.
어차피 보지도 않잖아. 찍고. 근데 왜 찍어?
동영이나 김동영이
야, 그냥 하기 힘들면 무기징역 때려. 아니 무죄라고 하든가.
못 보낼 걸? 그 커서? 카카오스토리 올린다.
맞아.
유튜브에 한 다음에
조용, 조용! 네, 그럼 판결을 내리겠습니다.
제발 그만 좀 해. 내가 도대체 뭘 잘못했는데?
질병.
네가 뭘 잘못했는지 알 거 아니야, 네가.
난 몰라. 이게 아주 오리발이네.
사양감이야.
사양감.
이기주의자.
개새끼.
왕래수.
다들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난 아무 잘못 없어. 난 너희들한테 그런 일이 있었는지도 몰랐단 말이야.
질병.
왜 아무도 내 말을 믿어주지 않는 건데? 나도 공부에만 매달려서 나니까 지겨워. 공부는 왜 하냐고? 공부는 나한테 유일한 도피처야. 공부하고 있는 동안에는 너희들하고 어울리지도 못한다는 열등감도 사라진단 말이야. 빨리 판결이나 내려. 어차피 다 왕따니까.
언제까지
아, 손발이 오그라든다.
오그랄. 털이 다 섰어. 넌 잘할 수 있어.
넌 잘할 수 없어.
쟨 뭐야?
도찰. 알겠어? 뚜시 뚜시라고.
손 들어주세요.
여기서 안 되는 아니에요? 좀 찍자.
함께 있었음을
아씨, 찍고 있어. 아씨, 얘만 유일하게 찍고 있어. 나쁜 새끼, 감사 없는 새끼.
멈추냐 이거. 박자 안 맞춰?
우리가 욕할 이유가 없어.
이렇게 딸깍딸깍
찍는 거 가지고 욕하는 게 정상적이야.
팔 내려봐.
왼쪽만 해.
너 돌아가는 거 아니거든. 그치?
경민에게 무죄를 선언합니다. 선언합니다.
와,
동현이를 찍으라고, 동현이를. 동현이를
결국
생각을 했어야지. 우리가 잘못했어.
우리를 용서해줘.
아니야, 나도 그동안 너무 너희들하고 어울리지도 않고 내 멋대로만 행동한 것 같아. 유명한 얼마나 너희들하고 같이 어울리고 싶었는데.
다르다고 판단하지 말지.
좀 더 앞에서 찍어. 잘 안 보여, 그럼 더.
난
난 외모로.
아, 진짜 이모택.
지를 치지 마.
네, 왜 왔어요?
근데 왕따 좀 하는 재미 있었니?
네.
나 이렇게 왕따 왕따 자신의 꿈을 얻고 나중에 이 큰 세상에 거북이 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래요.
네.